어, 여기 이 대 일인 거야. 그럼 여기가 얼마 대 오가 되겠어. 두 배 해야죠. 여기 큰 게 두 배야. 작은 거에. 그죠? 어, 이 대 일이야. 어, 삼에 두 배 하면 육이잖아. 그럼 오에 두 배 하면 십이어야죠. 어, 그래서 그냥 x 플러스 사는 어, 십이다. 이렇게 빠르게 여러분들 최대한 하시면 됩니다. 그럼 x는 얼마다? 빼기 사 빼기 삼 육이네. 어, 하나 구했고요. x 하나 구했어. 그 다음에 또 y는 여기 있네. 어, 그러면은 요것도 y 플러스 오죠. 그럼 여기가 사죠. 어, 요거 육 대 삼은 y 플러스 오 대 사인데 이게 이 대 일이거든. 여기도 이 대 일이어야죠. 어, 그러면 여기 사의 두 배죠. 그냥 두 개 대 하나니까 사의 두 배는 팔이죠. 그럼 y에다가 오를 더한 게 팔이래. Y 플러스 오는 팔. 그럼 y는 얼마다? 삼. 그죠?